이번 6월은 64년 용띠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삶을 즐기고 도전하는 기회를 줄 것입니다. 그동안의 어려움을 극복을 하고 새로운 시작을 함께 열어가면 좋을 시기입니다. 상반기 동안 겪은 어려움을 극복을 하고 다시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달입니다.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마음가짐부터 바꿔나가야 합니다. 6월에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지나친 욕구와 자신감은 자만심으로 변질이 되어 처음 했던 의도와는 다른 방향으로 일이 전개가 되어 실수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지나치면 모자란 것만 못하다는 말을 명심을 하시고 초심을 잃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제 분수를 지키며 만족할 줄 아는 자세로 생활을 하셔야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64년 용띠들의 2024년도 6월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상의 옷과 이 날짜에 복권을 구입을 하신다면 대박 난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총과 조언, 그리고 재물운, 건강운, 대인운, 직업운 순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신다면 6월은 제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6월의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옛것을 버리고 새것을 도모함이 좋을 때입니다. 때문에 무슨 일을 하시더라도 상당히 의욕에 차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듯 여러분들 생활의 변화를 주려면 자기 혼자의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여러 사람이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능력은 점차적으로 안정되어 가겠으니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아무리 자신 있는 일이라고 하여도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 행동을 하셔야 체면을 손상시키는 일이 없겠습니다. 1일부터 10일까지는 크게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일은 없겠지만은 마음이 갈피를 잡을 수가 없어 방황을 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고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에 환호할 일이 있더라도 조금씩 절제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의 행운을 지킵니다. 11일부터 20일까지는 어떤 문제가 되었든 여러분의 문제는 자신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에는 적절한 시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고 했다가 문제를 더 키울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21일부터 말일까지는 현실과 동떨어진 곳에서 자꾸 빠져들게 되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 즉흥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고요. 조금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세요. 아울러 금전적으로 횡재의 운이 따르고 있으므로 복권 등을 사보는 것도 좋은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여러분들 구설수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 평소에 행동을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6월달에 조언을 말씀을 드리면 직감이나 느낌으로 사람을 평가하거나 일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것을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가졌던 생각이나 누군가에 대한 평가가 잘 맞았다고 해서 이것이 늘 맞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자칫 이로 인해서 실수를 범하기도 하고 작은 일로 인해서 고초를 초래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화려함이나 명예보다는 여러분들의 내면적인 정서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스스로 높아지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띄워주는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타인의 좋은 점을 찾아내어 먼저 칭찬해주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람들의 작은 것 하나하나를 잘 캐치하셔서 칭찬을 해준다면 여러분들에게 호감을 갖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6월달에 행운을 주는 방향은 북쪽 방향입니다. 여러분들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고 그에 따르는 대가를 기대할 수 있는 방위입니다. 색깔은 푸른색입니다. 주변에 푸른색의 물건이 있다면 가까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색상의 옷을 자주 입어야 대박이 납니다. 숫자는 3과 7이고 4와 8은 여러분들과 잘 맞지가 않습니다. 복권 등의 당첨 번호와 연결해서 응용을 시켜 보십시오. 물론 이 날짜에 여러분들 로또 복권을 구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인물로는 뱀띠생입니다. 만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행운의 장소로는 젊은이들이 많은 공간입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노력한 만큼 이상의 수입이 기대되는 시기입니다. 기대한 수입 이상의 재물을 만질 수도 있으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들어오는 고정 수입 외에도 주식이나 펀드, 부동산과 같은 투자처에서의 수익도 생기겠습니다. 다만 수익을 더 챙겨야겠다는 욕심으로 묻지마식 투자를 하신다면 좋은 운기를 반감하게 되므로 편안한 마음으로 제 분수를 지키며 만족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사업을 하는 경우라면 기존에 하고자 했던 일들을 실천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새로운 소득원으로 자리 잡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성실하게 일을 하게 되니 수입은 자연스럽게 증가가 되고 거래처로부터 문의와 주문량이 늘어나게 되니 업무량이 늘어나더라도 입가에는 자연스럽게 미소가 머금게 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이니 자만하지 말고 꾸준함을 보여야 할 시기입니다. 두 번째, 건강적으로는 일과 관련된 스트레스로 힘든 시기입니다. 특히 이 시기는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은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 무너질 수도 있으니 간이나 폐 등이 상하지 않도록 규칙적인 생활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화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혈압에 무리가 올 수도 있으니 평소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신을 잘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신이 피로해지면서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으니 매사에 조심을 해야 하겠고 특히 낯선 곳에서는 주위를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무리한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바깥으로 나가서 하는 운동보다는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 등으로 경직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몸의 기운을 음의 기운으로 바꾸어 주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너무 열기운이 강한 곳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물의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는 차가운 물을 자주 마셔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향기요법으로 정신적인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과 적극적으로 쉽게 친해질 수도 있으며 마음이 활동적이고 쾌활하게 바뀌는 시기입니다. 인간관계도 점차적으로 넓어가기 시작하고 사람들을 다양하게 만나며 교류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가족과 관련해서 살펴보면 자기 중심적이 되면서 가족들과 사사건건 부딪히는 일이 생깁니다. 이러한 시기에 여러분들의 자존심 때문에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게 되어서 사소한 문제가 커질 수 있으므로 특히 가족들의 입장을 이해를 하시고 받아주는 넓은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여러분들 겸손한 마음으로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나 자신의 능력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남들보다 튀려고 하거나 잘났다고 하는 생각을 다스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생각하는 바가 실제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도 있으며 괜시리 주변 사람들로부터 핀잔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직자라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바라는 곳에 취업할 수 있는 비교적 좋은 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6월 64년 61세 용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렸기에 모든 64년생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